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CMG 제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CMG 제약을 볼게요. CMG 제약을 보게 되면요. 먼저 8월 달에 제가 한번 이렇게 줄을 그어 볼게요. 8월 중순에 이렇게 조금 두껍게 그려 볼게요. 이런 구성으로 이렇게. 요 기점으로 보게 되면 종합주가지수가 3200선을 지지를 하다가 잘 안 보이니까 이걸 좀 바꿔볼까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바꿔볼게요. 3200을 지지하다가 8월 중순부터 깨지죠. 그리고 그 기점부터 뭐죠? 코스닥도 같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CMG 제약을 보게 되면 그때부터 이 종목도 깼다가 반등을 했지만 쭉 빠져버립니다. 그죠? 깼다가 반등하고 종합주까지 쭉 빠졌고요. 깼다가 반등했다가 당연히 코스닥 지수도 쭉 빠졌습니다. 그죠? CMG제약은 기본적으로 종합주가지 흐름하고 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최근에 보게 되면 이렇게 고가가 낮아지는 흐름을 보이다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보이다가 이제는 항상 황 대표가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점이 낮아진다라고 하는 건 싸게라도 누군가가 빨리빨리 팔아버린 거잖아요. 안 좋으니까. 그렇지만 이번에는 그 흐름을 바꿨죠. 그러니까 돈의 흐름이 우상을 바꾸기 시작했던 자리가 3250원을 시작하면서 우상을 좀 바꾸려고 하는 모습이 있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런데 이 모습이요. 이 모습이 종합주가지수를 보게 되면 이런 흐름을 바꾸면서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만큼 종합주가지수에 민감하게 움직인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그죠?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도 이 흐름을 지금 열심히 올라왔잖아요. 오늘 많이 올라왔는데 이 흐름을 바꾸면서 바꿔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종합주가지수 이렇게 올라와 준다면 여기 3200선, 이 선까지 와준다면 파동이 이렇게 된다면 공간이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죠. 단순히 그 일봉만 본다면 CMG제약 일봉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빠졌네, 이렇게 반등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시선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 시선을 월봉으로 오게 되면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대추세의 지지라인이 있었죠. 그죠? 이렇게 대추세 라인에 지지가 있었던 자리죠. 그러니까 이 반등의 자리가 그냥 생뚱맞게 이렇게 갑툭튀로 딱 튀어나온 게 아니고 이 자리를 연결해 보면 월봉, 주봉, 일봉 연결시키면 의미 있는 자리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만큼 3250원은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신규 진입을 노리거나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 저 3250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파동의 방향 속에서 위에서 내려오는 그 대추세선을 하나 더 생각을 해보면 일단 방향성의 흐름을 보게 되면 한 4,500원 내지 4,700원까지 이렇게 열린 공간이 생겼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파동의 범위가 3250원에서부터 이렇게 4,500원, 700원까지 이렇게 열린다. 그래서 이제는 CMG제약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위치가 아닌가 봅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종합주가지수도 많이 밀린다면 2,900만 지지해준다면 3,200까지. 그러면 반등의 폭이 이제 시작이고 CMG제약도 그런 모습을 그려나갈 확률이 되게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월봉을 보게 되면은 이 자리가 좀 전에 설명드렸던 4,500원 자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3,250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 그죠? 3,250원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 보시면 한 4,700원대 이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흐름을 내려오고 말하는 흐름을 이제 주가 흐름을 바꾸니까 우상향으로 틀어준다면 이렇게 갈 여지는 생긴 거죠. 그래서 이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를 기술적 반등이 이어가는 변곡의 자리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런 모습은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주가 흐름을 이렇게 차트만 갖고 또 얘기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요걸 한번 기본적으로 한번 볼게요. 주식이라 주가라고 하는 것은 결국 기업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실적이죠, 실적. 이윤 추구가 궁극의 목적이잖아요, 이윤 추구가. 그렇다는 얘기는 매출액이 늘어나면서 영업이익도 좀 늘어나고 순이익이 늘어난다면 이런 공간이 넓어지면, 그렇죠? 그래서 소위 말해서 남는 장사를 잘 하는 기업이라면 그 회사는 튼튼한 거잖아요, 그죠? 실적 이윤 추구만큼 주가 흐름을 결정짓는 것도 없죠, 모멘텀 자체가. 따라서 실적이라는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작년 요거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작년 4, 4분기 169억, 158억, 173억, 185억. 뭔가 영업이익이 좀 좋아지면서 매출도 괜찮아요. 그죠? 당기순이익이 좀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괜찮아지는 모습이죠. 최근 1년에 보면 작년 후반기 때 좀 올라갔다가 올해 초부터 좀 밀렸죠. 이 얘기는 뭐 종합주가지수가 밀리면서 같이 밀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실적이라는 부분은 뭐 굉장히 나쁘진 않고요. 기본적인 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연간 실적 볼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415억, 490억, 586, 600, 양호하게 올라가는 추세죠. 그러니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꾸준히 수익으로 유지가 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회사는 기본은 잘 하고 있는데 오히려 주가가 빠졌다가라고 하는 것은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올타쿠나하고 대추세에서 누군가는 사들어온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죠. 여기를 이탈해서 놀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제 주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4,700원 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력이 기본적으로 뭐 한 30, 40% 정도는 상승한 여력이 남아있다. 그죠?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자, 우리가 주가라고 하는 것은 주가의 흐름을 영향을 미칠 만한 모멘텀 중에 가장 수익성, 안정성, 그 다음에 이익 추구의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잘 나가는 이런 흐름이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뭐냐면 매출액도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이익도 괜찮고, 그런데 이걸 더 뒷받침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없나. 그걸 우리는 정보 분석 또는 이 회사 가지고 있는 그거죠. 뭐죠? 이슈가 될 만한 거, 그 다음에 뉴스가 될 만한 거, 그 다음에 이걸 다 통틀어서 우리는 재료라고 하죠. 재료. 그죠? 재료가 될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보면, 임산부 영유아 대상 브랜드 출시 예정을 한다. 그 다음에 항암제 기술 수출 수익 3분기부터 반영이 될 확률이 있다. 반영이 된다. 이런 나오죠. 전년 대비 8.4% 누적 매출이 늘었다. 그죠? 그 다음에 내년 하반기 어쩌고 나옵니다. 저 보면은 악재가 될 만한 이야기는 안 나오는 것 같고요. 9월 달에 R&D 제약사로 거듭날까? 성장 가능성은 높아지고 있다. 이런 표시가 되고요. 자, 그러면 쭉 살펴본 것을 종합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첫 번째, 실적에 대한 이야기는 그래도 양호하다. 그죠? 두 번째, 이 실적을 앞으로 뒷받침할 만한 뭐 정보, 아니면 이슈, 아니면 뭐 재료 이런 거 보면 강력한 것은 지금 형성되어 있지는 않지만, 잠재적으로는 뭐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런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주가 분석이라고 얘기하고 차트 분석이라고 얘기하죠. 그 부분을 봤더니 <clears throat> 대추세에서 올라오는 월봉의 이 선을 깨지 않았다. 일봉을 보면 많이 주가가 하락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우상향의 흐름은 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죠. 따라서 차트 분석, 주가 분석에서는 그래도 양호한 자리가 나타난다. 자, 이런 점을 참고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신규 진입을 노리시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3,250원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의미가 있을 것 같고, 4,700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이 파동의 범위를 보고 이제는 주목 대상이 되는 종목이 아닌가 싶죠. 이렇게 되면 한번 사볼 만하죠. 그죠? 주가가. 그리고 지금은 조금 이 기본 뭐죠? 대응할 수 있는 기준 가격에서는 상당히 넓어져 있죠. 멀어져 있죠. 3,250원은. 그러니까 지금 막 달려들지 말고 눌림을 한번 줬을 때, 그리고 돌아갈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가지고 계신 분은 그냥 끌고 가보자는 거죠. 이렇게. 그죠? 물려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일자로 이렇게 뻗어갖고 그런 분들한테는 이 자리가 되게 의미가 있었고, 일단 의미 있는 데서 멈췄다는 것은 긍정적이고요. 충분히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점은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것은 뭐 종목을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가지고 계신 분, 그 다음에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이런 점 참고해서 좋은 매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